자, 가자. 뭐하냐 얘들아, 왜 안 누르냐? <laughs> 나랑 생각이 똑같네? 아니 애들 아무도 안 누른 거 봤냐? 소름이네 그냥. 애들의 인성 때문에 싫어요. 살짝 사리면서 해야 될 것 같긴 해. 와, 개무섭네. 친구야, 마음을 오! 곱게 먹어야 되는 거야. 어? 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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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음 나쁘게 먹고 저기서 어?
안녕하세요.
보이세요 님들? 저 던지는 거? 본인에게 본인이 당할 것이다.
넌 못 지나간다.
아 친구야, 그러니까 왜 안 누르고 왔어? 와, 그걸 굳이 여기까지 끌고 와가지고, 그지? 어? 굳이 여기까지 끌고 와가지고 그 버섯 던 거북이 던지는 거 보이세요? 와, 인성 레전드. 뭐하냐 얘들아, 왜 안 누르냐? <laughs> 나랑 생각이 똑같네. 눌러 멍청한 놈아. 아 뭐? 뭐? 아무도 안 누를 거야? 아 빨리 답답해서 죽어 나.
나보다 더한 새끼.
어, 핑크 누른다. 핑크 누른다. 핑크 누른다. 그렇지. <coughs> 괜찮아 괜찮아. 어허. 아 무친. 아니 밀지마 이 자식. 아 좀. 제발. 아 보스 잡는 거 그런 거 하나만 있어라. 한 명 컷? 아 미친. 아, 마음을 곱게 먹었어야 했어요. 어? 뭐야 얘 왜 일로 왔어? 아 온오프. 여기가 정답인가 보다. 어? 여기가 정답이다 얘들아. 너 지금 나 들었냐? 너 나랑 해보겠다는 거지?
<laughs> 컷해버리고. 온오프가 어디 있을까? 저 끝에 있을까? 저는 실력을 믿어요. 저의 실력. 아, 뭐야, 누가 또 눌렀어? 누가 눌렀냐? 눌렀다. 아, 누가 눌렀어? 죽는다? 뭐야? 야, 혼자 눌리냐 이거? 한 번 더 간다. 아니, 맵 이상하네?
하나, 둘, 셋, 얍.
됐다, 됐다, 됐다. 아니, 뭐야 이거? 얘들아, 이상하지 않아 이거? 버그인가? 아우, 제발. 네 번째예요. 궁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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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! 와씨, 뭐 한 세월이야, 씨. 야, 심지어 끝난 것도 아니야? 이거 더 소름인데? 오케이, 오케이. 이것만 잡으면 끝난다 이거지? 확인, 확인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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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! 제발. 어, 진짜 너무 힘들다, 우승하기. <laughs> 너무 힘들어. 아니, 온오프가 혼자 움직이는 마법의 세계야, 여기. 오, 치가 떨려. 싫어요. 누군가가 일부러 날 놀리기 위해서 치고 있었을까? 그 루이지가? 그렇게 생각하기에는 너무 그 절묘하지 않았어요? 애가 올 생각이 전혀 없는 거잖아. 그러면 말이 안 되잖아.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애들이 여기까지 도달하는 것조차 실력이 안 돼서 못 왔어요. 그죠? 실력 차이.